날짜 9월 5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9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후서 24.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권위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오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이시여, 주님은 처음과 마지막이시며 영원히 승리하시는 영원한 왕이십니다. 주님의 영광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며 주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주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주님을 섬기는 왕국과 제사장으로 만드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오, 저의 주님이시여, 주님은 전능하시고 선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주님의 기쁨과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아들로 입양하시기로 예정하셨으니 제가 주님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이 은혜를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습니다. 저의 주님이시여, 제가 누구이기에 주님께로부터 이처럼 큰 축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영원 무궁토록 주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